자, 지난주에 선거법 1심 선고가 있었고요. 오늘은 위증교사 사건 1심 선고가 있는 날입니다. 자, 오늘 대담한 대담에서는 민주당의 법률위원장 맡고 있는 박균택 의원과 말씀 나눠보겠습니다. 의원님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십니까.
네.
박균택입니다.
네. 의원님도 이재명 대표 변호 역할을 하셨죠. 이제 국회의원 전에.
예.
네. 오늘 재판도 사실 하셨던 재판입니까?
제가 재판에는 관여를 못했고 수사 당시에 조사에 참여만 했었습니다.
예. 조사 참여. 자, 그러면 아직까지 뭐 오늘 선고 <laughs> 날이긴 한데 이 사건 관련돼서 약간 설명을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직 모르시는 분도 있을 것 같으니까요.
아, 예. 예, 예. 이 위증교사 사건은 22년 전 2002년도 검사 사칭 사건으로 거슬러 올라가야 합니다.
네. 예.
당시에 그 유명 방송사의 최모 PD가 김병량 당시 성남시장을 상대로 검사 사칭 사건을 저지릅니다.
네. 네.
근데 그 옆에 근처에 있었던 이재명 변호사가 거기에 개입을 했느냐 안 했느냐가 쟁점이 되는 그런 사건입니다.
예.
당시에 벌금 150만 원이라는 아주 애매한 형량으로 사건이 무마되고 넘어가 버린 그런 이제 사건이었습니다.
네.
근데 그게 2018년도
2002년에 있었는데 2018년, 16년, 17년 지나서 예.
16년 지나서 경기도지사 선거 때 그게 소환이 됩니다.
네.
그때 이재명 지사가 검사 사칭 사건을 저지른 사람이라고 공격을 당하니까 나는 그 당시에 억울하게 당했었다.
네.
덤터기를 씌웠었다라는 얘기를 합니다.
예.
누명을 썼다는 얘기를 하는데 결국은 그것을 누명이냐 아니면은 뭐 진실이냐 이걸 따지기 위해서 김병량 전 시장의 측근이었던 김진성이라는 분이 나와서 예, 증언을 합니다.
진실이냐? 예. 김진성. 예. 예.
근데 이재명 대표에게 아주 유리하지도 않고 좀 약간 오히려 기대에 반하는 그런 증언을 했었는데 아주 그 세부적인 것에 있어서는 좀 일치하는 듯한 증언을 한 것입니다.
예.
이게 과연 위증이냐?
위증이냐?
그리고 그 위증을 했다면 이재명 지사가 시켜서 한 것이냐 스스로 한 것이냐 이게 쟁점이 되는 그런 사건입니다.
네. 결국 2002년도, 2018년도 와서 위증을 교사 시켰냐 안 시켰냐 이 부분이 이번 2024년도 재판의 아주 핵심 쟁점이 되는 거겠네요.
예, 그렇습니다.
자, 그렇다면 지금 계속 야당 여당 또 법조인들 딱 두 갈래로 갈리는 것 같아요. 이거는 유죄다, 중형이 예상된다. 또 한편에서는 이게 무슨 유죄냐 무죄 아니냐. 쟁점은 뭡니까? 이 사건의 큰 쟁점.
쟁점은 이재명 지사가 김진성 증인을 증언을 해달라고 부탁을 하면서 기대했던 내용이 뭐냐면 그 당시에 그 최모 PD에 대해서 김병량 시장이 고소를 취소해 주기로 약속을 하고 이재명 대표를 빼버린 이유는 그 주범으로 이재명 변호사를 몰아가기 위해서 그런 안 좋은 의도가 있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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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하. 예.
그거에 대해서 좀 증언을 해달라고 했던 겁니다.
그런 증언을 해달라.
근데 막상 증언을 나온 김진성 증인이 자기가 모셨던 김병량 시장 성품상 그럴 뿐이 아닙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예. 네.
그러니까 전혀 기대와 다른 얘기를 했던 것이고 위증이 문제될 일이 없는 거죠.
아. 아하. 아하.
근데 검찰이 뭘 가지고 기소하냐면
예.
중요한 것은 기대와 달리 증언을 했지만 그때 고소 취소 협의 과정을 구체적으로 잘 모르면서 아는 것처럼 얘기한 것, 그 자체도 위증이다 라고 해서 위증으로 기소하고 그것을 이재명 대표가 시켰다고 해서 교사죄로 기소를 한 사건인데 이게 참 이해가 안 가는 것이 그 주변적인 얘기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이재명 대표가 관심도 없었던 사항이고 부탁을 할 사항도 아니었던 것입니다.
네. 아. 네. 아하. 예. 네.
그리고 고소 취소 협의 과정을 알았냐 몰랐냐에 대해서 알고 있었다고 믿었겠죠. 이재명 지사는.
네.
왜 그러냐면은 그 김진성 증인이 김병량 시장 그 고소인의 최측근 비서였습니다. 그리고 그 고소를 대리했던 사람입니다.
예.
그럼 최측근의 고소를 대리하는 사람이 고소 취소 협의 과정을 아는 건 당연한 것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예.
그렇기 때문에 안다고 믿는 이재명 그 대표가 뭐가 문제가 있을까? 그렇다면 저는 교사를 한 적도 없지만 교사에 대한 위증 교사에 대한 그 고의도 없다고 보이는 사건입니다.
자, 지금 말씀대로 하더라도 위증을 하려면 고의가 있어야 돼요. <laughs> 근데 고의도 교사를 하려면 고의가 있어야 되는데 고의도 애매하고 설사 그게 인정된다 하더라도 위증 자체를 하지 못했기 때문에 실패한 교사가 되기 때문에 무죄다라는 게 지금 이재명 대표 측의 의견이라는 거네요.
예, 그렇습니다.
자, 그렇다면 뭐 국민의힘이나 특히 한동훈 대표 같은 경우는 뭐 중형이 되고 생중계해야 되고 법정 구속해야 되고 등등의 여러 가지 얘기하는데 그 사람들의 논리는 어떻게 되는 겁니까?
제가 보기에는 검찰이 써놓은 그 악마의 편집이 됐던 공소장, 그것을 그대로 믿는 그런 측면도 있고 또 본인들의 희망과 욕망이 반영된 <laughs> 견해라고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네. 네.
그게 원하는 진술을 하지도 않았는데 주변부적인 걸 가지고 위증을 교사했다고 기소한 거 아닙니까?
네. 네.
근데 그것을 부탁한 적도 없는데 그리고 또 거기에 대해서는 관심도 없었고 또 그 내용을 상대방이 모를 거라고 생각하지를 않았는데 그게 어떻게 해서 위증 교사죄가 되겠습니까?
예. 그렇죠. 네. 자, 이제 그런데 오늘 결과는 좀 봐야 될 것 같은데 지난 15일 있었던 공직선거법 1심 결과가 집행유예가 나왔었습니다. 그것도 사실은 무죄를 많은 분들이 확신을 하고 있었는데 결과가 그렇게 나왔는데 어떻게 그때 보셨습니까? 이번 사건도 그래 되는 거 아니냐 이런 얘기도 있는 것 같고요.
그때 제가 무죄를 당연하다고 예상을 했는데 유죄가 나오는 것을 보면서 충격을 받았습니다.
예. 네. 예.
그래서 또 판결문도 한번 읽어봤더니 그 굉장한 그 편견으로 피고인에 대한 편견으로 가득한 판결임을 느낄 수가 있었고 굉장히 마음이 너무도 그냥 무겁고 어떤 특정 개인의 유무죄를 떠나서 어떻게 재판부가 법관이 이럴 수가 있나라는 충격을 느꼈는데 그동안 법원에서 얼마나 훌륭한 판결들을 많이 해왔습니까?
네. 네. 네.
또 대통령이 원하는 것과는 다른 판결들도 많이 해줬고 그러한 그 신뢰받는 그 법관상 이것을 전제로 이제 그런 예측을 했던 것인데 그때 그러니까 참 충격이 클 수밖에 없었겠죠. 근데 이번 재판부는 뭐 제가 어떤 분인지는 잘 모르지만은 어쨌든 국민의 기대에서 또 우리가 생각하는 합리적인 법관상에서 어긋나는 분이 아닐 거라고 믿고 그런 일반적인 그 어떤 기대 수준으로 생각하면 당연히 무죄를 선고할 것이라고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네. 아하. 자, 그러면 그 사건 마지막 날 항소했더라고요.
예.
2심에 지금 가 있는데 그 사건 좀 얘기를 해보면 어떤 것이 가장 문제입니까?
그 부분은 증거상 법리상 다 문제인 것 같습니다.
다 문제가 크다라고 보시는 거군요.
결국은 검찰이 원하는 그대로 다 해줬다는 그런 것일 텐데 몇 가지 예를 들자면은 골프를 친 것처럼 그 뭔가 모양새를 만들기 위해서 사진을 조작한 것을 국힘 의원이 페이스북에 제시를 하고 또 언론에 홍보한 것이 있습니다.
예. 아하. 예. 네. 맞습니다. 예.
그래서 그 사진 알고 보니까 조작됐더라. 그 부도덕성을 지적을 한 것입니다.
네.
근데 앞에 골프를 뭐 친 것처럼 상황을 만들기 위해서 뭘 게시했던데 사진을 확인해 보니까 10명이 찍은 것 중에 4명을 확대해 가지고 찍은 조작 사진입니다라고 얘기를 한 것인데 앞에 골프를 쳐놓고 치지 않은 것처럼 부정했다고 해서 이걸 유죄를 했습니다.
그렇죠.
근데 이재명 대표는 골프를 쳤냐 안 쳤냐 질문을 받은 적도 없었고 안 쳤다고 얘기한 적도 없습니다.
아. 예.
근데 그 부분을 앞쪽에 뭐 의미를 캐내서 확대해 가지고 이걸 뭐 질문받고 답한 것처럼
그 사진을 좀 많이 알려야 되는 거 아닌가 싶은데 저도 봤었거든요.
예, 예, 예.
충격을 받았습니다.
<laughs> 예.
그 큰 사진에서 요 4명을 잘라서 또 모자에 이제 그 볼마커 같은 게 있으니까 이 골프 친 것처럼 이렇게 얘기를 했던 거고. 어쩌면 그렇게 하는 게 전 조작이나 허위 과장으로 보거든요.
예.
그러니까 이거를 사실은 재판 결과가 나니까 결국 이제 크게 이제 알려서 이제 사람들이 그래도 어느 정도 알게 되는데 재판부는 그냥 검찰 말만 듣고 이제 그렇게 판단을 해버렸던 것 같아요.
예. 그러니까 사실은 하지 않은 말을 뭐 문제 삼아서 유죄를 했던 것이고 또 하나는 뭐가 있냐면은 백현동 식품연구원 부지 용도 변경할 때 국토부가 협박을 했다.
그렇죠. 네. 네. 그러니까요. 네.
5개, 5개 그 공공기관에 대해서 협박을 했는데 들어주지를 않았다.
네.
그리고 나중에 백현동 부지에 대해서 새로 법적 근거에 따른 요구를 또 새로 해왔다.
네.
세 번 연속 해왔는데 그래서 절반만 받아주기로 해서 절충해서 뭘로 해줬다. 이렇게 얘기했거든요.
네.
근데 협박받았다는 얘기만 놔두고 거절했던 얘기, 새로운 요구가 있었던 얘기, 절반만 수용했던 얘기 다 빼고 협박받아서 해줬다고 검찰이 왜곡해서 창조한 발언을 기소를 했습니다.
예. 네.
근데 법원이 그 창조된 사실은 하지도 않은 발언과 같은 것인데 그것을 판단 대상으로 삼은 다음에 유죄를 했기 때문에 그것도 수긍하기가 어려운 것이죠.
네. 또 하나 좀 의문 났던 부분 중에 하나가 그 백현동 사건은 아직 변호인단이 기록을 받지를 못했다고 들었거든요.
예, 맞습니다.
재판이 진행. 근데 그 기록을 봐야 또 이것도 공직선거법하고 관계되기 때문에 저는 사실은 좀 애매했던 게 뭐 공소시효나 뭐 이런 시간적 제한도 있겠지만 백현동이 끝나고 선거법이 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그거 반대로 나오면 어떡할 겁니까, 그러면?
맞습니다.
제가 그게 너무 의문스럽더라고요.
그러니까 본체 사건은 아직 재판도 이루어지지가 않았는데 그것과 관련된 발언을 가지고 처벌한 거 아닙니까?
네. <laughs> 예. 이건 저 이해가 할 수 없어요.
그것도 왜곡된 발언을 가지고요.
예, 예.
근데 검찰이 그 사건의 기록을 아직도 법정에 제출을 안 하고 있습니다.
이게 이해가 됩니까?
기소한 지 1년이 넘도록 기록도 안 내고 본인들은 거기 있는 내용을 가지고 이분 지난 그 선거법 위반 사건에 이용을 했고 변호인들은 아예 기록을 볼 수가 없어서 일방적으로 공격만 당하는 그런 사안입니다.
예. 네. 볼 수가 없고. 그런 발언이 있었는지 그런 사실관계가 있었는지 다 확인이 된 다음에 그게 선거 영향에 미쳤는지 이 딱딱딱 진행이 돼야 되는데 다 빼버리고 그냥 선거 영향, 그리고 선거법만 먼저 해버렸어요.
예.
앞으로 어떻게 책임지려고 이걸 하는지 저는 법조인 입장에서 이게 말이 되냐 <laughs> 이해가 좀 안 됐습니다.
<laughs> 나중에 언젠가 응징을 받는 때가 오겠죠.
저는 큰일 날 일을 지금 다들 하고 있는 거 아니냐 생각이 좀 드는데, 자, 지금 보면 결국은 검찰이거든요.
<laughs> 예.
뭐 우리 의원님도 <laughs> 검찰에 계셨으니까 검찰 얘기를 많이 하는데 기소 독점, 기소권을 갖고 있어요. 사실은 기소하지 말아야 되는 거를 기소를 하고 정치적 이용하는 거, 이런 비판들 계속 받아오고 있잖아요. 어떻게 보십니까?
검찰이 정치적이다, 정치적 수사, 정치적 기소를 한다는 그 말씀은 굉장히 순화된 표현인 것 같습니다.
네. 네.
제가 보기에는 사건을 조작하고 있고 그리고 정치 사냥극을 벌이고 있습니다.
조작하고 있고. 네.
이건 지금까지 검찰이 편파적이다, 공정하지 못하다라는 그런 그 비판은 늘 받아왔지만 지금처럼 이게 조작 수준으로 사냥극을 벌이는 사례는 보지를 못했습니다.
네.
70명의 검사가 세계청이 나서서 3년씩 수사를 하는 법이 어디 있습니까?
네.
이건 정상이 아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요.
그리고 이런 현상은 왜 올까를 생각하면 결국은 검찰과 대통령실이 한 몸이 돼버린 현상, 이것 때문에 가능한 것 같고, 검찰총장을 윤석열 총장으로 지금 명명해도 될 정도로 검찰을 직접 지배하고 있다 보니까 이런 정치화 현상이 생긴 것 같습니다.
네. 예. 자, 이 기소를 사실은 뭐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김문기 씨 알았다 몰랐냐, 백현동 그 부지 협박 부분 국민들이 봐도 애매하거든요. 저희가 계속 하는 말은 뭐냐면 직관적으로 봤을 때 이게 범죄가 된다고 하는 거, 그리고 그 증거가 있으면 기소를 하면 되죠. 이게 누가 봐도 애매한 걸 갖고 기소를 하는 게, 만약에 극단적인 예로 만약 배심원 재판이면 결과 어떻게 났겠습니까? 그럼 지지자에 따라 가지고 민주당 지지자는 무죄고 국민의힘 지지자는 유죄고, 이게 말이 됩니까? 누가 보더라도 범죄가 될 만한 걸 해야 되는데 지금 누가 보더라도 이재명이니까 하는 것처럼 보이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게 가장 문제 같아요.
예, 맞습니다.
제 말씀 맞습니까? 네, 지금 사진 나왔습니다.
<laughs>
저 사진이거든요. 지금 저 사진이 지금 <laughs> 저게 원본 사진을 보면 깜짝 놀랍니다.
예.
저거 지금 보면 같이 4명이 골프 친 것처럼 잘라서 해버렸어요.
예.
저게 정치적으로 모략하고 음모를 꾸미는 거 봐야죠. 전체 사진을 혹시나 지금 있으면 공개를 좀 해주면 좋은, 전체 사진은 10명 이상이 같이 찍은 사진이에요.
저기, 예. 단체는 사진 10명이 찍은 건데 4명만 확대 편집을 한 것이죠.
단체예요. 예. 4명만 찍었어요. 이거는 음모잖아요. 저거 만약에 했던 사람, 그 국회의원 누군지는 다 알지만 저게 더 문제예요.
<laughs> 예.
제가 봤을 때는.
그러니까요.
이게 뭡니까 이게.
저 사진이 조작된 것이었다라고 그런 양심 없는 행동을 한다고 했는데 골프를 쳐놓고 안 친 것처럼 거짓말했다로 저 사건을 해석한 것이죠.
그렇죠. 안 친 것처럼 얘기했다고 몰아붙였어요. 정상적인 검찰이고 수사기관이라 그러면 저거를 다 들여다보고 과연 이게 이런 거짓말을 하고, 또 거짓말한다고 처벌받는 거 아니잖아요.
예. 예.
거짓말을 처벌받으면 저도 맨날 처벌받아야 되는데 그 거짓말이 법에 반해야 되고 선거에 영향을 미치고 등등이 맞아 떨어져야 되고, 그게 아니라면 기소를 하지 말아야 돼요. 검사는 기소 독점을 갖고 있기 때문에 기소할 만한 거, 처벌받을 만한 거, 그 도덕하고 법의 영역에서 처벌 영역에서 그것을 찾아내는 게 검사인데 지금 보면 도덕적 영역까지 다 끌어내서 죽이려고 한 거 아닙니까?
지금 제가 보면은 윤석열 정권의 그 3대 국정과제.
네.
첫째는 이재명 대표, 야당 대표 죽이기.
<laughs> 예, 네, 국정과제요.
두 번째는 문재인 정부, 전 정권 죽이기.
예. 네.
세 번째는 김건희 여사 보호하기. 세 가지가 그
저는 솔직히 연금, <laughs> 의료 말할 줄 알았는데 그렇게 말씀하셨네요.
예, 예. 세 가지가 국정과제라는 것들을 아마 누구나 느낄 겁니다.
네. 네.
근데 그 세 가지를 가능하게끔 집행해주고 실행해주는 역할을 하는 게 지금 검찰 아닙니까?
네.
그러니까 한 몸이라고 볼 수밖에 없고, 이미 정치 조직이 돼버렸죠.
그 지금 뭐 최근에 또 배임 저기 그 법카 사용했던 것도 기소가 됐습니다.
이 5개 재판이 지금 진행 중인데 이게 다 정치적 검찰의 정치적 개입이다, 나쁜 의도다 이렇게 보시는 건가요?
예. 예, 맞습니다.
5개 재판 다.
예, 예. 사건을 하나하나를 다 그 내면을 살펴보면 하나도 정상적인 사건이 없습니다.
네. 네. 네.
굉장히 그 상식으로 동요할 수 없는 그런 문제점들을 다 품고 있거든요.
네.
이번 그 법과 사건도 그 보면은 이재명 지사가 선거직이 얼마나 바쁘며 경기지사가 얼마나 할 일이 많습니까?
예. 네.
뭐 세탁비를 누가 냈는지, 관용차가 집에 세워져 있었는지, 동사무소에 세웠는지.
저는 그 차량이 제일 놀랐어요. 6천만 원 이상의 차량이던데 그러면 다 처벌돼야 돼요.
예. 그러니까요.
대통령 지금 처벌해야 돼요.
예.
아무도 몰라요. 본인이 어떻게 알아요? 차량 쓰는 걸 가지고 다 하면 검찰 특활비는 그럼 다 처벌됩니까? 말이 되는 소리를 해야죠.
이번에 아마 윤석열 대통령이 골프 치러 갔을 때 국민한테 속였지 않습니까?
저 처벌해야 돼요. 예, 네.
쳐서는 안 될 기간에 국민까지 속여가면서 쳤던 그 골프 사적인 거 아닙니까?
처벌돼야 돼요.
그러면 그 차 그동안의 그 구입비, 렌트비 전체를 다 배임죄로 처벌해야 하는 것이겠죠.
네. 예. 다 물어야 돼요. 예. 그러니까 이게 안 된다는 거예요.
예.
그래서 검찰이 기소를 할 때 생각을 하고 처벌할 걸 처벌하고 말 건 말고 그럼 뭐 다 처벌할 수는 없는 거잖아요.
그리고 아마 가정집에서 뭐 또는 관저에서 구입했다는 샌드위치 같은 경우도 대부분 뭐 보좌진들이나 직원들이 아마 먹었던 걸로 알고 있고, 예.
네. 그렇겠죠, 아마도. 그럼 이진숙 위원장 왜 되는 겁니까?
<laughs> 그런데 그 부분에 대해서 그것을 샌드위치 값을 다 이쪽에 뭐 했던 것 같은데 그 계산을 누가 했는지 알았는지도 난 이재명 지사가 알지도 못했을 것 같은데 아무튼
네. 어떻게 알아요, 그거를. 아니, 도덕적 영역에서 비판을 할 수 있습니다. 챙겨야 될 거를 못했다. 근데 그거를 갖고 재판의 영역에 넣어서 이 사람을 정치적으로 어떻게 하려고 하는, 그건 좀 그런 정치 검찰 아니겠습니까?
예.
또 하나 지금 지난 좀 전에 얘기했던 그 사진, 전체 사진을 저희가 한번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요거 아닙니다. 요거 아니고 같이 찍은 전체 사진. 네. 요건 그냥 전체 사진이고요. 요걸 딱 줄인 게 있어요.
예.
<laughs> 놀랍습니다.
예.
그걸 보면 국민들한테 이거 좀 얘기를 많이 해서 어떤 의도로 하고 있고 이재명이라는 정치인을 어떻게든 해보려고 어떤 법이라는 칼날, 그 법이 아니죠. 저렇게 쓰면 법이 아닌데 그걸 하는 모습들이 지금 계속 연출되는 상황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또 하나만 좀 더 짚어보겠습니다. 이거 생중계 이번에 하자라고 얘기했었고 또 지난번에도 그렇고 지금도 그렇고 이렇게 국민의힘에서 생중계하자, 또 법정 구속 무조건 해야 된다. 지난번에 영장 그 청구됐을 때 국회 통일이 됐는 거 아니냐 이런 논리로 얘기를 하더라고요. 한동훈 대표나 주진우 위원장 같은 경우는 어떻게 봐야 됩니까?
생방송을 하라는 것이 망신주기일 뿐 아무런 논리도 없는 얘기 아닙니까?
네. 네.
또 구속이 가능하다고 얘기하지 않습니까?
네.
이 얘기는 결국은 유죄를 선고하라고, 택도 없는 얘기를 하는 것은 결국은 유죄를 선고하라고 판사를 압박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네.
그리고 또 앞으로 재판을 빨리 하도록 TF를 만들겠다, 압박 넣는 TF를 만들겠다는 것인데 그것도 결국은 여권에 의한 그 사법 관여, 개입이기 때문에 그것은 전혀 타당치가 않죠.
네. 혹시 그런 것도 들어본 적 있습니까? 재판 지연 방지 TF?
<laughs> 예.
그리고 재판을 받는 거는 누구하고 권리입니까?
예.
재판 빨리 받는 게 타인의 권리입니까? 피고인의 권리 아닙니까? 제가 뭐 잘못 배웠습니까?
그러게요. <laughs>
빨리 받아서 그런 어떤 불합리한 절차에서 나오는 게 국민의 권리로서 신속한 재판을 받을 권리인데 그걸 왜 딴 사람이 와가지고 <laughs> 빨리 받아라고 합니까?
거의 행동들이 보면 초등학생 수준밖에는 인식 수준이 안 되죠.
저는 이해가 안 됩니다. 다 같이 법 공부한 사람들 아닙니까?
예.
그 사람들도?
이번에 뭐 한동훈 대표가 위증교사 수사 자기가 시행령을 우리 만들었기 때문에 가능했다고 자랑을 하고 체포 동의안도 자기가 법무부 장관 받아놨다고 자랑을 하지 않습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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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게 여당의 구성원, 특히 여당의 대표로서 남을 처벌받게 만들었다고 자랑하는 것 자체가 전혀 품격에 덕성이 없는, 덕성이 어울리지 않는 얘기 아닙니까?
네. 저는 그래서 또 한편으로는 그 시행령을 바꿔서 수사기관을 변경시켜서 했던 그런 부분들 위법성이 좀 있는 거 아니냐. 뭐 위법성이 있다면 법률에 반한 공소제기가 된다면 공소기각의 가능성도 배제할 수는 없지 않냐 이런 생각도 드는데 좀 사진을 좀 찾았다니까 다시 한번 사진을 제작진이 저희가 사진 한번 보여주십시오.
예. 아, 예.
그 사진입니다. 이거예요.
아, 예.
놀랍죠. 야, 이게 말이 됩니까? 이게 정말 이건 정말 충격 아닙니까? 국민들한테 이런 걸 좀 알려야 돼요.
그때 여행을 해외 출장을 한 14명이 갔는데 저 중에 아마 10명이 사진을 찍었을 겁니다.
와, 이건 뭡니까? 예.
근데 중간에 4명을 잘라가지고 조작을 했는데 저 중간에 껴있는 분이 좀 아쉽죠.
잘라서. 그렇죠. 예.
자기는 상관도 없는데.
예.
예.
근데 이렇게 할 것 같으면 이게 조작이에요. 이게 여론을 호도하는 거고 뭐 이게 무슨 범죄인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상당히 문제가 있잖아요. 그것도 마찬가지예요. 법에 반해야 돼요. 저거 했던 게 법에 반하면 처벌되는 건데 만약에 저게 선거 과정에서 누가 했다 그러면 저는 오히려 허위사실 공표에 공직선거 위반이 될 수도 있다고 봅니다. 제가 생각할 때는 개인적으로 그 정도로 심각한 거잖아요.
예. 예.
딱 줄여가지고 무슨 아들도 아니고 이게 뭐 하는 짓입니까? 그래놓고 저거를 기반으로 해서 얘기했던 것 같고 재판 과정에서 판사는 또 그대로 판단을 하고 아 정말
예. 아마 누구나 저 사진의 조작의 당사자가 되면 저 사진 조작된 것입니다라고 분명히 얘기를 할 것 같아요.
예 당연히 하죠. 저라도 그렇게 할 것 같은데.
5천만 국민 중에 저 사진 조작된 건데 저런 부도덕한 행동을 합니까라고 누구나 얘기를 할 것 같은데 그게 처벌 대상이라는 것은 좀 수긍하기 어렵죠.
그렇죠. 글쎄요. 이야기 어려운데 판사들은 왜 그런다고 보십니까? 제가 법원 얘기는 사실 저도 변호사다 보니까 마땅하게 말을 못하는데 왜 이렇게 결론들을 납득 못하는 결론들을 내고 있을까요?
아마 검찰이 요구하는 대로 해주고 싶어서 그러지는 않았을 걸로 저는 믿습니다.
예. 이제 그렇게 해서는 안 되겠죠.
그리고 사법부가 그동안에 좋은 판결들, 박수 박는 판결을 많이 해왔지 않습니까?
사법부에서. 많습니다. 예.
최근만 해도 뭐 방통위 뭐 문제, 예, 예.
네. 방통위, 그리고 지금 MBC 방문진 등등 사건들.
대통령실 앞에서 시위한 사람들 영장 기각했던 것들도 그렇고 훌륭한 법관들이 많은데 이번 재판부는 유독 판결문을 보면은 편견이 가득했다.
예. 무죄 줬죠. 아, 기각시켜줬죠, 다. 예. 네.
뭔가 이 사람은 내가 뭔가 유죄를 만들고 싶다라는 이런 편견으로 나는 가득했다는 것밖에 안 느껴집니다.
네. 한편으로는 우리 이런 얘기만 이재명 악마화라는 얘기가 있잖아요.
그러니까요.
그런 악마화가 보수나 뭐 언론 통해서 많이 되다 보니까 그런 편견이나 그런 것들을 갖고 판결한 거 아니냐 이런 문제점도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렇게 뭐 증거 법리 설명하면 국민들이 좀 복잡해하실 것 같고 쉽게 하나를 설명하면 사실은 이 얘기를 하는 것을 이재명 대표님은 별로 안 좋아하는데 제가 예를 하나 들고 싶은 게 있습니다.
지적이. 네. 예. 네. 예.
국토부 그 발언 있지 않습니까?
네.
협박 때문에 바꿔졌다.
협박 발언. 네.
이 얘기는 경기도 국정감사장에서 했던 얘기입니다. 국감장에서 증인이 발언하는 것은 그 국회 증감법으로 처벌받는 것 외에는 다른 법으로 처벌받지 않는다.
예.
불이익을 받지 않는다는 규정이 있습니다.
네.
면책특권이라고 얘기하죠.
예.
근데 그것을 부정해버립니다.
아.
선거법으로 처벌을 하죠.
아.
근데 이유가 뭐냐?
예.
국감과 상관없는 발언이었고 허위임이 명백한 발언이기 때문에 인정을 못하겠다는 것인데 국회의원들 그 당시에 그것 말고는 국회의원들이 질문을 하는 것이 없을 정도로 초점이 됐던 건입니다.
예. 계속 그것만 <laughs> 질문했던 거.
그 질문을 하는데 그게 답한 것이 국감과 상관이 없는 것이냐.
예.
그리고 국토부가 공문을 20번 가까이를 보냈고 계속 압박을 느끼기 때문에 심적인 압박을 느꼈던 그 상황, 이것을 협박이라고 표현했던 것이 그게도 명백한 허위 조작이냐.
네. 예.
표현의 부정화가 아닙니까? 이 모든 것을 다 부정해가면서 면책 특권을 부정하고 유죄 판결했거든요. 그것은 내가 이 사람은 반드시 유죄를 만들겠다는 그런 목표가 없는 한 난 그런 판결이 나올 수가 없다고 보는 거죠.
그렇죠. 의원님도 알다시피 판사가 그 단계 단계별로 무죄를 줄 수가 있습니다. 마음먹기 나름 아닙니까? 솔직한 말로.
예, 예.
이게 논리고 논리고 채택하고 이 증거는 배척하고 채택하고 또 이 논리가 맞고 뭐 이게 하면 그만인 건데 끝까지 통과해가지고 유죄를 준 거잖아요. 이래 이래 통과해서 그런 의미에서 납득하기 어렵다는 말씀으로 제가 이해가 되고, 민주당이 탄핵 얘기는 좀 안 하다가 최근에 와가지고는 어젠가요? 박찬대 원내대표 그 집회에서, 장애 집회에서 특검법 거부하면 대통령 회부 통보하겠다 뭐 이런 얘기 하던데 이게 발언 수위가 좀 높아진다고 봐야 됩니까?
예.
어떻게 보면 됩니까?
발언 수위가 조금씩 높아지고 있다고 저도 느끼는데 그것은 민주당이 앞서가는 것이 아니고 국민의 그 요구 수준을 조금씩 뒤따라가고 있는 거라고 봅니다.
예. 네. 아하, 예.
지금 국민들 입장에서는 과연 지금 윤석열 정권이 국민을 위해서 일하고 있는 것이 맞느냐?
네.
그리고 지금 대한민국이 과연 우리 손으로, 내 손으로 뽑은 사람에 의해서 통치가 되고 있는 것이 맞느냐?
네.
근본적인 의문을 가지고 있지 않습니까?
네.
민생을 위해서 도움이 되는 일을 한 건이라도 했는가?
대한민국 안보를 지키기 위해서 남북 화해를 위해서 한 번의 노력이라도 했던가? 어느 것 하나 찾을 수가 없이 온갖 범죄 의혹만 드러나고 있지 않습니까?
네.
무속에 의한 지배만 드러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국민이 이걸 용납할 수가 없다 보니까 이제 그 목소리가 점차 높아지는 것이고, 민주당은 사실은 제1의 수권 정당이다 보니까 그런 표현을 절제할 수밖에 없음에도 불구하고 국민적인 요구가 그러다 보니까 좀 뒤따라가는 수준이라고 봐야 할 것 같습니다.
네. 그 28일 날 본회의 때 이제 재표결될 가능성이 높아 보이는데 어떻게 전망하십니까? 이게 또 되게 중요한 상황이지 않습니까?
결국은 통과가 될 거라는 것이 제 기대지만, 그러나 결정권은
네. 예. 네.
국힘 의원님 중에 양심이 살아계신 분이 8분이 계시느냐 아니냐, 이게 결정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8분. <laughs> 8명. 예. 예. 네.
그래서 좀 수도권 중심으로 국민의 여론에 민감한 분들, 이분들이 찬성표를 좀 던질 수 있도록 국민들께서 관심 갖고 또 비판도 좀 해주시고 항의 전화와 응원 전화를 좀 해주시고 또 민주당이 벌이는 1000만인 서명운동 있지 않습니까?
네. 네.
여기에 좀 서명을 해주셔서 경각심들을 많이 갖게 만들어주는 것, 그게 결국은 뭐 대한민국을 정상화시키는 지름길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마지막 오늘 재판 결과 또 28일 날 또 본회의 재표결 등등 따라서 민주당의 어떤 대응이나 전략 뭐 이런 것들을 좀 얘기를 좀 한 게 좀 있습니까? 특히 재판, 이재명 대표 재판 결과는 되게 중요할 것 같은데요.
예, 재판에 대해서는 오늘 뭐 당연히 무죄가 나리라고 굳게 믿고 있고, 그다음에 항소심에서는 그동안에 조금 당연히 무죄라고 믿고서 조금 더 적극적이 못했던 부분을 변호인들도 더 신경 써야겠지만은 또 당 차원에서도 더 적극 노력하고, 결국은 바라볼 건 야당은 바라볼 대상이 국민밖에 없지 않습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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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네.
국민들이 이 모든 사건에 대해서 관심을 갖고 배심원처럼 유무죄를 판단할 수 있을 정도로 알려드리고, 또 국민들이 그 감시의 눈으로 법원을 바라보면서 정말 공정하고 합리적인 판결을 내리게끔 만드는 것, 그게 유일한 방법이라고, 가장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네.
그러나 그 1심과 달리 뭐 당연히 그 상식적이고 합리적인 재판부일 거라고 믿기 때문에 국민의 기대에 맞는 판결을 내리는 분들일 걸로 일단 믿습니다.
네. 선거법 관련해서 그렇다는 거죠.
예, 예.
알겠습니다. 자, 오늘 말씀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의 박균택 의원과 함께했습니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